大家好， <laughs> 是宝兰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바오란입니다. 오랜만이네요. 오랜만에 알아두면 재미있는 용법을 준비를 해봤어요. 굉장히 짧고 아주 아주 많이 쓰이는 용법이라 가지고 와봤네요. 또 까먹을까봐 적어왔어요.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多 마늘 다자 多 해가지고 많다라고만 이제 알고 계시는데요. 이거를 실제로 중국어에 적용을 하려고 봤더니 많다를 넣었더니 이상하게 뜻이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어떻게 쓰이는지 한번 예를 들어서 같이 볼게요. 가장 첫 번째 뜻은 우리가 계속 말을 했던 多 많다. 그래서 아주 많다 형용사로 쓰이는 경우죠. 그래서 이렇게 형용사로 많다라고 끝낼 경우에는 앞에 습관적으로 很 매우라는 很 부사를 붙여줍니다. 물론 해석은 그냥 많다라고 하시고요. 그래서 人很多 사람 많다라는 뜻이네요. 그 다음부터가 굉장히 중요해요. 그 다음에는 방금 제가 예를 들은 很多 형용사적인 용법에서 도영아 이거 건드리면 안 돼요? 용법에서 很多에서 문장이 끝나는 게 아니고 뒤에 명사가 나온다, 단어가 나온다 하면은 많은 명사 이렇게 가야 돼요. 많은이라고 해서 꾸며주는 역할이죠, 명사를. 그래서 很多人 많다 사람이 아니고 많은 사람. 그래서 많은 책, 많은 펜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겠네요. 그 다음 세 번째는 多만 써서 뒤에 동사를 쓰게 되면
저는 먹어요.
네, 알겠습니다. 많이 뭐뭐 하다라고 해서 부사적으로 쓰여요.
아니, 엔다 먹을 안 돼요.
네, 고맙습니다. 그래서 이제 중국어를 중국어 어떻게 하면 잘하나요? 이런 거 했을 때 그렇죠.
그렇죠, 손님.
네, 알겠습니다. 많이들 <laughs> 많이 듣고 많이 보고 많이 말하고 많이 쓰세요
안녕, 언니?
라고 하죠. 그때 이렇게 써요. 뒤에 동사를 써서. 그래서 많이 듣다, 多听, 多吃 많이 먹어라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네요. 그 다음에 빨리 끝낼게요. 네 번째는 多 한 글자만 써서 없네요.
돈이 많네요.
다른 거 줄게요. 多 뒤에 형용사를 써서요. 얼마나 형용사 하다라는 의문형이 또 돼요. 그래서 얼마나 먼가요? 얼마나 뭐 무겁나요? 얼마나 큰가요? 해가지고 거리 묻고 多远 얼마나 멀어요? 뭐 多高 키가 얼마나 커요? 뭐 이런 식으로 저희 흔히들 또 많이 쓰이는 거 제가 최근에도 했었죠. 多大 해서 얼마나 큰가가 아니고 이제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
뭐야, 보다 하고도.
라고 할 때 쓸 수 있는 표현이네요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多什么什么啊 같은 경우에는 얼마나 해서 이제 얼마나 뭐뭐한가라고 해서 감탄으로 써요. 그래서 多好啊 얼마나 얼마나 좋아요, 뭐 얼마나 맛있게요, 뭐 이런 거 할 때 쓸 수 있는 거네요. 그래서 총 5가지 多 용법을 알아봤어요. 그래서 첫 번째 多 많다 형용사로 문장 끝나고 그 다음에 很多 뒤에 명사 붙으면 많은 명사.
엄마, 그게 <laughs>
세 번째 多 뒤에 동사 하면은 많이 동사하다. 그 다음 네 번째는 多 뒤에 형용사 얼마나 뭔가 얼마나 뭐 무겁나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물을 때 거리나 뭐 이런 걸 물을 때 그 다음 마지막 多什么什么 해서 얼마나 뭐뭐한가 감탄할 때 쓰는 표현이네요.
아니.
얼마나 좋아 이렇게 할 때 오늘은 간단히 多 용법을 알아보았습니다. 今天我们说到这儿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. 辛苦了拜拜.
네.
용이도 인사할래?
야.